반갑습니다. 아마추어랑 골프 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어제 제가 지면 반력에 대해서 올려드렸죠. 근데 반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새로운 시각을 항상 저는 알려드리니까. 근데 신기하죠, 참. 뭐 모든 프로들은 전부 다 지면 반력하면 한결같이 이렇게 왼발을 누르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는 전혀 엉뚱한 소리를 하는데 오히려 여러분들의 그런 엉뚱한 소리가 여러분들한테 뭔가 일깨워주는, 참 신기하죠, 그죠? <laughs> 누가 맞는지 참 그건 뭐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실 거고. 그래서 지면 반력 어제 한 얘기가 뭐냐면은, 이렇게 내가 직접 이렇게 여기를 밟는 게 아닌 내가 그냥 왼 오른발을 이쪽 반대발을 밀면 저절로 이게 밟힌다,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뭔가 내가 그냥 저절로 이렇게 밟히는 그런 것보다는 지면을 뭔가 순간적으로 강하게 빵 이런 소리가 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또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냥 마냥 골프라고 생각했을 때 오른쪽만 이렇게 발을 들어 가지고 오른쪽만 여기 간다라고 이게 이렇게 뭔가 넘어지면서 이렇게 지면을 세게 밟는 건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뭔가 그래도 왼발을 굉장히 강하게 눌러야 돼요. 근데 그 누르는 그것 때문에 프로들이 본인들이 연습할 때 자꾸 이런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설명을 할 때 그 이유는 다 빼먹고 그냥 이렇게만 해라 라고 설명을 하는 거기도 하고, 뭐냐면은 그냥 요거는 여러분들이 해보면 됩니다. 저는 항상 레슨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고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것들을 던집니다. 이론이 아닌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여러분들이 몸으로 느낄 거다. 뭐냐면은 잘 보세요. 의자에 이렇게 올라가서 벽을 이렇게 대세요. 그죠? 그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면은 어, 어제 말했던 것처럼 그냥 오른발을 들어서 왼발을, 아, 그냥 요쪽을 내가 직접 이렇게 발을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닌, 잘 보세요. 좀 멀리 떨어뜨려 놓으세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프로들의 모든 동작, 제가 춤이라든지 골프의 뭐 스윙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복싱에 뭐 펀치를 뻗는다라든지 모든 몸의 움직임에 이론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프로들은 자기들의 이론을 설명을 막 하지만 그런 자기들이 동작할 때는 그런 설명의 순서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그런 설명의 순서들이나 그런 것들은 무의식적으로 한 번에 다 나와요. 싹. 그리고 그런 것들을 풀이해서 설명을 해주고 여러분들은 그 풀이해주는 걸 곧이곧대로 또 따라 하려고 하죠. 그게 한 번에 그냥 무의식적으로 다 나와야 되는데. 근데 지면 반력이란 게 여러분들은 이런 레슨을 보고 자꾸 발을 밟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들은 자꾸 왼쪽 발을 밟고 굉장히 강하게 누르려고 하, 하겠죠. 억지로 일부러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도 이거를 연습을 안 해도 굉장히 왼발을 강하게 순간적으로 빡 밟을 때가 있어요. 어떨 때가 있냐? 잘 보세요. 제가 그걸 알려드릴게요.
<laughs> 이런 것들 참, 이런 것들을 참 뭔가 이렇게 생각해내고 여러분 뭐 알려드리는 것도 제 능력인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경험으로서 뭐 레슨을 많이 해본 경험으로서 이런 것들을 자꾸 잔머리 생각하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만들어낸 능력이 좀 타고난 것 같아요. 이게 직업병인 것 같아요. 레슨을 오래 해본, 그리고 다양한 사람을 많이 가르쳐본, 몸치들을 많이 가르쳐본, 어떻게 하면 대체 저 사람들을 춤을 잘 추게 만들까 하면서 맨날 다이소 가서 희한한 물품 사서 막, 막 몸에다 달아가지고 막 그런 거 하위 많이 했거든요. 그, 그런 경험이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만들 수 있지 않나 합니다. 뭐냐면은 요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이 상태 좀 약간 멀어져 있는 상태에서 잘 보세요. 그냥 만약에 내가 왼 중심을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옮긴다 생각을 하면은 어떤 동작을 안 하면 우리는 이렇게 가다 어이구 이렇게 넘어지겠죠. 그죠? 넘어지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정도 바닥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넘어지겠죠. 그죠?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절벽이다. 넘어지면 이제 나는 죽는 거다. 그러면 어떤, 근데 순간적으로 내가 너무 여기 절벽의 끝에 서가지고 이렇게 매달리고 불안해 죽겠는데 옆에서 누가 민다. 그러면은 여기 구멍이 뭔가 절벽이라기보다는 그 깊은 뭔가 골, 계곡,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 이렇게 이제 벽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순간적으로 밀었을 때 여러분들은 그냥 여기 있는 계곡 같은 데로 떨어지면 죽, 죽습니다. 근데 순간적으로 안 죽을, 안 죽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를 빡 이렇게 버텨야 돼요. <laughs> 아, 그다음에 떨어져 죽거든. 그때 여러분들이 무의식적으로 하는 게 내가 버티기 위해서 이 벽으로 이렇게 딱 찝어요. 이 동작이 프로들이 지면 반력을 할 때 강하게 발을 누르는 이 동작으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일부러 밟는 것과 내가 무의식적으로 안 살기 위해서 순간적으로 여기서 벽을 버티기 위해서 버틴다라고 생각하는 느낌이랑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이 버티는 느낌을 하면서 버티기 느낌을 하면서 모든 동작을 다 일단은 스윙이란 걸 다 합니다. 잘 보세요. 휘두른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짧은 걸로 할게요. 드라이버. 항상 어제도 말했지만 골프 프로들이 이런 식으로 레슨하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이 상태에서 내가 저쪽에 있는 지면이란 발을 밟으면서 아 강하게 지면을 밟으면서 휘둘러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프로들은 아까 말한 저 벽은 내가 직접 밟는 게 아닌 일단은 나는 휘두릅니다. 어떻게든 막 휘둘러요. 세게. 세게 막 휘둘러요. 네. 그런데 내가 이제 중심이 공 쪽으로 이제 공을 치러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공을 치러 가는 그 순간에도 막 휘두르고 있어요. 휘두르고 있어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공을 딱 치는 순간에 탕 버텨지는 거예요. 굉장히 강하게 누르면서.
이게 정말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스윙이라는 거는 내가 직접 오면서 공을 때리는 게 아닌 그냥 과장되게 하면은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서 어떻게든 이거를 일단은 휘두를 수가 있어야 돼요. 뭐 제 연습 도구로 이렇게 하면은 와서 내려와서 이렇게 지면반력 이런 게 아닌 일단은 오른쪽으로 중심이 왔을 때 여기서 일단 이 골프채를 무조건 세게 휘두를 수 있어야 됩니다. 세게 휘둘렀죠. 이런 거조차 못해요. 일반 사람들 이쪽으로 가면서 공을 치는 사람들은 그냥 다리 들고 이 골프채를 세게 휘둘러 보세요라고 하면 못 휘두릅니다. 왜냐? 여러분들은 항상 왼쪽으로 와서 왼쪽 힙턴을 해야 이 골프채가 몸통에 의해서 휘둘러지는데 그냥 오른쪽 다리 들고 이걸 휘둘러 보라 하면 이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못 휘두릅니다. 이 간단한 거를. 근데 이건 골프를 안 배운 사람이 오히려 더 잘해요. 골프를 안 배운 사람한테 그냥 막대기 한 발 들고 휘둘러 보세요 하면 당연히 그냥 팔로 이렇게 확 휘두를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미 골프를 배웠고 골프란 지식이 있고 전부 다 하니까 여기서 무조건 왼쪽에 오고 힙턴을 하고 이렇게 몸으로 돌면서 팔은 쓰지 않고 몸으로 이렇게 휘둘러야 되는데 내가 아무것도 왼쪽으로 안 갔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휘둘러야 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본 상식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오히려 정말 상식적인 동작, 골프를 모르는 사람들은 다 하는 동작들을 여러분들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를 휘두를 수, 어느 방향이든 엎어치든 깎아치든 shallow를 하든 일단은 어떻게든 휘두르고 휘두를 수 있는 상태에서 내가 이제 공 쪽으로 가죠. 그러면은 왼발은 아까 말한 내가 직접 가서 중심 이동이 아닌 여기서 나는 이렇게 가면서 어이씨 떨어질 것 같으니까 순간적으로 딱 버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휘두르면서 버티면 돼요. 버티면. 버티면. 내가 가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런 레슨을 또 프로들이 어떻게 하는 것 같아요? 브레이크 걸라. 왼발을. 뭔가 중심이 이렇게 한 번에 그 계속 가지 말고 슬라이딩 하지 말고 뭔가 왼쪽을 강하게 누르면서 배, 뭔가 브레이크를 걸라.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근데 그 두 레슨은 절대 이 모르는 사람한테는 이게 뭔가 합쳐질 수가 없어요. 모르는 사람한테 두 가지 레슨을 던지면은 분명히 이렇게 가면서 강하게 밟아, 강하게 밟아 이런 레슨 하나와 그 다음에 버텨, 버텨, 버텨 이런 레슨 하나 두 개를 던져주면은 오히려 더 그 사람은 엉망이 돼요. 분명히 가다가 버틴다. 이거 어떻게 버텨요? 버티는 건 처음부터 버텨야 되고 가는 거는 처음부터 가야 되는데 이 두 개가 혼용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프로, 그러면 프로들은 왜 두 가지를 하느냐? 프로들은 버티는 게 되니까, 잘 보세요. 왜 이렇게 가는 거를 연습을 하냐면 버티는 파워가 되고 뭔가 내가 뭔가 골프채를 빡 휘두르면서 뭔가 중심이 이동을 하면서 순간적으로 휘둘 때 탕 버티는 이런 파워가 있으니까 내가 휘두르면 휘두를수록 그 다음에 뭔가 버티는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 내가 빨리 휘두를 수 있다는 걸 알거든요. 그러면은 순간적으로 내가 탕 버티는 그 힘이 결국에는 어쨌든 뭔가 다리에서 땅에 밟아지는 그런 힘이 생긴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제자리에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는 내가 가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다리의 근력에 버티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 일부러 자꾸 근육이나 관절이나 거기에 자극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버텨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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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쪽에 이제 뭔가 근력이 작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근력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근력 운동. 근력 운동을 충분히 하고 뭔가 관절도 유연하게 만들고 뭔가 강하게 뭔가 이렇게 내려가면 허벅지에 힘도 짝짝 들어가잖아요. 스, 스쿼트. 어, 그래서 근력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자기가 스윙할 때는 그 근력 운동을 해서 허벅지가 조금이나마 힘이 생겼으니까 빵 버티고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동작들은 가기 위해서 공을 치러 가는 행위를 하는 게 아닌 본인들이 버티는 파워를 기르기 위해서 그냥 스쿼팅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런 거잖아요. 역도 선수들 아니면은 뭐, 어, 스쿼팅하는 헬스 선수들이야 그냥 근육을 이만큼 늘리기 위해서 스쿼팅을 하겠죠. 그죠? 뭐 근육을 크기 위해서. 근데 농구 선수들은 왜 스쿼팅을 하는 것 같아요? 운동을 할 때. 근육을 크기 위해서 아닙니다. 농구 선수들은 이렇게 근육을 키워놓고 이거를 점프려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점프를 하기 위해서 근육을 키우는 게 스쿼팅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내가 골프는 버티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 근력 운동을 하는 거예요. 절대 먼저 가서 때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근력 운동을 충분히 해놓으면은 그만큼 내 하체에 근력이 생기니까 버티는, 점프하는 그런 버티는 브레이크를 거는 파워가 생기니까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스쿼팅을 제자리 하는 것처럼. 어, 골프는 이렇게 스쿼팅을 제자리 이렇게는 안 치잖아요. 골프는 어쨌든 회전을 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스쿼팅을 하고 운동을 하는 거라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못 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떤 게 먼저고 그 개념을 통해서 이런 걸 한다. 그렇게 일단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이렇게 하면서 듣는 사람들도 학생들도 뭐 이렇게 뭐 여러분들한테도 정확하게 운동을 하게끔 만들어주고, 아까 말한 여러분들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골프라고 생각하면 어렵지만 제자리에서 여기 이제 떨어진다 생각하고 밟아보면 누구나 다 살기 위해서 버티거든요. 그러면 그때 느껴지는 게 있단 말이에요. 굉장히 볼을 강하게. 그리고 여기 또 엄청 미끄럽다고 생각하면 진짜 강하게 누르고 계속 마찰력을 계속 버티고 있어야 돼요. 그런 힘들은 여러분들은 안 배워도 그냥 저절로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걸 통해서 또 이런 것들을 알려주면 얼마나 이해하기 좋습니까? 아이고, 열심히 동영상을 다 찍었는데 가서 보니까 핸드폰이 꺼져 있어가지고 <laughs> 아, 한 반 정도 날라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짧은 게 좋으니까 그냥 설명은 다 했으니까 이제 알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지면 반력을 제가 프로라고 생각하고 제가 연습하는 그 속마음을 이제 얘기해 드릴게요. 잘 보세요. 일단은 골프 클럽을 세게 휘둘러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휘두른다라고 생각을 했을 경우에 아까 말한 오른쪽에 이렇게 처음에 백스윙은 오른쪽으로 이제 중심이 가니까 이 상태에서 굉장히 강하게 휘두르는 연습을 할 겁니다. 그럼 이 강하게 휘두르는 걸 공 쪽으로 전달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공 쪽으로 전달을 했는데 만약에 왼발이 아무것도 힘이 없이 그냥 흐물흐물하다. 그러면은 휘두른 힘을 전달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강하게 처음부터 딱 버티고 있어야 이 휘두르는 힘을 공에 전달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몇 번을 해봅니다. 휘두르면서 아, 버틴다. 버틴다. 근데 제가 이제 버티는 힘이 약한 거예요. 저는 하체가 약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하체를 길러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헬스장에서는 이제 스쿼팅을 열심히 하겠지만 골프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왼쪽이 버티는 힘이 약하니까 이제 왼쪽을 스쿼팅을 해주는 거예요. 아, 왼쪽, 나는 왼쪽이 너무 약해. 왼쪽 엉덩이도 약하고 허벅지도 약하니까 아, 스쿼팅, 스쿼팅. 근력을 기르자. 근력을 기르자. 아까 말한 역도 선수들이 역도, 역도 뭐 선수들이 스쿼팅을 맨날 하지만 그 사람들이 점프력이 어마어마한 것처럼 그렇게 근력을 기르자. 그러면 충분히 이렇게 연습을 하고, 아, 이제 좀 테스트를 해봐요. 하, 하, 근력 운동을 하니까, 아, 조금 이제 버티는 힘이 생겼네. 아직 부족한가? 좀 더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하는 거예요. 이제 운동을 했으니까 일단은 휘두르는 힘 플러스 그 다음에 근력 운동을 한 힘, 이걸 통해서 내가 버티는 힘을 마련해서 이 모든 힘이 한데 어우러져서 절대 내가 순서를 정해서 나는 백스윙을 이렇게 하고 지면 반력을 이렇게 눌러서 하체 힙턴을 하면서 오른쪽으로 끌고 내려와서 어떻게 치고 뭐 이런 순서, 순서는 없어야 됩니다. 모든 것들은 전부 다 한 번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특별히 따로 본인들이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한 그런 이제 순발력을 뭐 근육이라든지 그런 한데 어우러지기 위한 운동을 해놓고 나서는 마지막에는 여기서 오른쪽에 휘두르는 힘, 그 다음에 휘두르는 힘을 공 쪽으로 전달을 하려면 어쨌든 왼쪽으로 와야 되는데 왼쪽이 흐물흐물하면 이 휘두르는 힘이 떨어지니까 왼쪽으로 오는데 왼쪽은 버티는 힘 해서 모아서 한 번에 치면은 와서 한 번에 버티고 딱 이런 식으로 칠 수 있는 굉장히 지면을 정말 제대로 이용할 수 있는 스윙이 있, 할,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그냥 곧이곧대로 <laughs> 들으면 정말 그냥 필드 나가서 와가지고 열심히 뒤에서 막 이런 걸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스윙을 실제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요. 공이 이상한 대로 봐. <laughs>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정말 제대로 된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어 뭔가 억지로 동작을 만든 게 아닌 그냥 한 번에 어우러진 그런 멋진 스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